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도 모두들 잘 지냈나요? 오늘은 9월 첫째 주 주일입니다. 9월 6일 주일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해요. 시편 91편 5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일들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말씀을 보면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이 세상을 만드신 그 크신 하나님께서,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힘차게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하루 그리고 일주일 되기를 원합니다. 영어와 독일어도 읽어보겠습니다. You will not fear the terror of night, nor the arrow that flies by day, nor the pestilence that stalks in the darkness, nor the plague that destroys at midnight. Dass du nicht erschrecken musst vor dem Grauen der Nacht, vor den Pfeilen, die des Tages fliegen, vor der Pest, die im Finstern schleicht, vor der Seuche, die am Mittag Verderben bringt.